안녕하세요, 민물고기연구소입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필수죠. 야외용 선풍기라고도 하고 서큘레이터, 일단 서큘레이터 식으로 된 캠핑용, 정식 명칭 캠핑용 선풍기로 많이 나옵니다. 캠핑용 선풍기. 지금 판매하는 곳이 많이 있는데, 제가 지금 한 몇 주 전에 받아가지고 저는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때 아니다 싶으면 안 합니다. 아니다 싶으면 안 하고 이거다 싶으면 합니다. 이거다 싶으면 하는데 이거에 걸려든 놈이고, 제가 지금 저도 지금 얘 제품 말고 지금 다른 걸 쓰고 있어요. 근데 다른 제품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걸 괜히 비교하면서 다른 제품을 괜히 부각하면서 얘 장점을 살릴 필요 없고요. 기존 제품 쓰는 분들 또 사용하시는 분들 계실 테니까, 이 제품 같은 경우 제가 지금 한 3주, 한 3주 정도 일단 제가 테스트를 한 게 딴 거 없어요. 이거 지금 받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제가 PR을 할 필요도 없고요. 제가 테스트하고 제가 만족하면은 여러분께 그냥 추천드리는 겁니다. 얘를 갖다가 지금 야외에서도 지금 받자마자, 받는 당일부터 지금 3주 동안 낚시할 때 낚시하는 대로 계속 틀어놓고요. 지금 집에 있을 때도 집에 있을 때 에어컨 틀어놓지만 집에 있을 때도 에어컨하고 동시에 계속 틀어놨어요. 계속 지금 3주 동안 계속 틀어놨어요. 이 계속 틀어놓은 이유가 뒤에 모타입니다. 모타. 얘가 지금 켜보면은, 지금 작동을 시켰죠. 소음이 전혀 없죠. 소음이 전혀 없죠. 조용하죠. 얘가 모타입니다. 모타. 이게 모타가 부실하면은 한 3주 정도 계속 터놓게 되면은 소음이 이제 거친 소음이 나기 시작해요. 또 더 안 좋은 제품 같은 경우는 부하가 걸려가지고 고장이 나버린다든지, 이제 부하가 걸려가지고 회전력도 떨어지고요. 근데 지금 3주째 지금 계속, 24시간 계속 틀어놨어요. 매일 24시간. 일단 성능보다도 일단 내구성에 문제가 전혀 없고요. 얘는 지금 장점만 간단하게 그냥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지금 제가 기존에 쓰던 제품은 밑에가 받침대가 디귿자로 꺾여 있어요. 디귿자로 고정돼 있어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다리가 4개, 다리가 4개라서 좋은 게 아니고요. 다리를 지금 보시면은 그냥, 오징어처럼 마음대로 그냥, 문어발. 쉽게 말하면은 갯바위라든지 산이라든지 이렇게 3개만 필요하다 그러면 3개만 해가지고 세우고요. 그리고 이것도 저것도 안 되고 더 편하게 하고 싶다 그러시면은 이 밑에 보시면은 우리 카메라 삼각대, 카메라 삼각대하고 또 호환이 됩니다. 카메라 삼각대하고 또 호환이 돼요. 그래서 삼각대 지금 이 높이로 놨다 그러면 카메라 삼각대에다가 호환되기 때문에 연결해 가지고 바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요즘 이게 대세인지는 모르겠는데 이 불빛 상당히 편합니다. 이거 LED. 네, 여기 LED. 여기가 지금 낮이라서 지금 이걸 사실 또 밤에 또 여러분들께 또 보여드리기도 그렇고요. 여기 보면은 LED 불빛. 낮이라서 지금 환하게 안 보이는데 밤에 엄청나게 환합니다. 2단계로 조절했는데 이거 켜놓고 식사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이거 켜놓고 낚시나 뭐 생활하는데 이 앞에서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가장 좋은 점, 강풍을 4단계로 조절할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보통 뭐 옆에 안 두고 멀리서 두죠. 멀리서 둬도 상당히 시원하고요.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인데 한 3, 4단계 정도만 틀어놓으면은 모기 다 날아갑니다. 모기 접근 못합니다. 모기 접근 못하고요. 그리고 최대 장점, 제가 지금 뭐 여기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거 무시하고 제 개인적으로 그냥 쓰면서 부각시킨 느낀 장점들, 상당히 가볍습니다. 얘가 지금 이 안에 지금 충전기가 같이 배터리, 충전용 배터리가 같이 들어가 있는데 한번 꽂아가지고 한번 충전하면은 하루 종일 씁니다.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씁니다. 하루 종일. 한번 충전하면은. 여기 뒤에 제가 USB만 연결하면은 USB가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뭐 그냥 계속 사용하면 되고요. USB 양식으로 충전하는 건데 한번 충전돼 있으면은 하루 종일 씁니다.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쓰고요. USB만 뭐 보조 배터리에 USB만 꽂아 놓으면은 뭐 계속 씁니다. 예, 계속 쓰고요. 무게 상당히 가볍다는 거. 그리고 이거 팬이죠. 팬. 팬은 기본적으로 아실 거예요. 제가 이거 지금 일반적으로 이게 지금 11인치인데 우리 가정에서 쓰는 후라이팬 크기입니다. 후라이팬 크기. 네. 11인치 한번 확인해 보세요. 같은 동급의 11인치면은 지금 얘 가격 2배입니다. 2배. 예, 2배고요. 얘 지금 가격이 절반이에요. 얘보다 반만한 5, 6인치짜리가 지금 얘 가격이에요. 얘 가격. 제가 지금 딴 거 설명드릴 거 없을 것 같아요. 네, 야외용, 뭐 캠핑용 선풍기 가격이 동급 제품에 비해서 절반인 거. 그리고 무게 훨씬 가볍고, 뭐 LED 추가되어 가지고 활용 빙도 상당히 좋고, 네, 강풍 상당히 시원하고 상당히 가볍고 한번 충전으로 상당히 오래 가고, 제가 계속 3주 동안 계속 틀어놓으면서 이 부하가 걸리는지 아니면 엔진 모타죠, 모타. 네, 모타에서 이제 소음이 이제 발생하는지, 네, 그것까지 제가 테스트를 했고요. 여기 지금 이제 홈페이지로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이게 판매 네, 링크인데요. 방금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게 요 사이즈입니다. 요 사이즈. 예, 요 사이즈고, 일반적으로 제가 바로 옆에 보면 조그만 콩무늬 같은 거 있죠. 요 조그만 거. 예, 조그만 거 제가 요거 가격은 인터넷에도 많이 퍼져 있고요. 얘 지금 판매 가격이 지금 여기 마트 가시면, 대형마트 가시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 조그만 거. 예, 조그만 거 가격이 지금 얘 가격이에요. 얘 가격. 7, 8만 원이에요. 조그만 거. 6만 원, 6만 몇천 원, 7만 원 뭐 이렇게 합니다. 7, 8만 원. 거의 얘 가격이에요. 얘 가격. 그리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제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설명들은 제가 앞에 제 주관적인 거, 제가 사용하고 장점들 주관적인 거, 단점이라고 하면은 지금 솔직히 전 지금 단점은 모르겠습니다. 예, 단점은 모르겠어요. 야외용 서큘레이터 종류 엄청나게 많죠. 예, 지금 여기 지금 리뷰들 지금 써놓은 건데, 단점은 제가 지금 단점 한 가지는 좀 짚고 넘어가겠다 뭐 이렇게 말하려고 해도 단점은 솔직히 지금 없어요. 지금 제가 기존에 쓰던 거에 비해서 너무 장점이 많다 보니까, 대신에 기존에 쓰던 제품을 제가 뭐 흠을 내거나 뭐 기존 제품 괜히 비교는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여기 들어오시면은 여기는 이제 판매자분 객관적인 설명이 그냥 그대로 나와 있어요. 객관적으로. 예, 객관적으로. 뭐 전용 가방 다 있고요. 리모컨 다 되고요. 뭐 이런 거 기본적인 거 다 설명 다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요거 68인치짜리, 예, 68인치짜리는 제가 첫 번째 샀다가 바로 바꿨던 거고요. 예, 그 첫 번째 샀다가, 이거는 뭐 크기가 작으면 작을수록 바람 세기가 약하다는 건 다 아실 거예요. 크기가 뭐 우리 뭐 과학적으로 보더라도 크기가 작으면 작을수록, 예. 그리고 크기가 클수록 뭐 시원한 거. 예. 여기 지금 뭐 요런 거는 여기 이제 판매자분 객관적으로 이렇게 다 이제 뭐 실험한 거 설명한 거 그대로 다 있는데, 자, 중요한 거는 이거 지금 다 보시고요. 다 보시고 선택하셔도 돼요. 다 보시고 선택하셔도 되고요. 제가 가장 항상 말씀드렸죠. 가장 중요한 거. 여기 앞에 구매하신 분들 리뷰 보시라고. 예. 저 혼자 뭐 또 헛소리 한다 뭐 이렇게 할 수가 있으니까, 이거 제가 봐도 이거는 진짜 확실히 독보적인 제품인 것 같고요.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메인에 여기 상품명 쭉 있어요. 상품 지금 뭐 어제 6월 3일 날 바로 어제 받으신 분도 계시고요. 엊그제 뭐 받으신 분들이 계시니까 뭐 5월 말부터 쭉 계시니까 이 상품명 한번 보세요. 상품명. 예. 상품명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크기 생각보다 지금 제가 이렇게 동영상을 보여드리는 사진보다 크기 엄청나게 크고요. 후라이팬만 하다 말씀드렸어요. 예. 무게 근데 엄청나게 가벼워요. 무게가 엄청나게 가볍고, 이 LED 불빛 밤에, 예, 식사하는 거, 뭐 낚시, 뭐 미끼 교환 이런 거, 얘 하나 불 켜놓으면은 뭐 무난합니다. 예, 다 무난하고요. 바람 세기 조금만 세게 하면은 뭐 한 3칸 4칸 정도 하면은 새벽녘에는 추울 정도예요. 지금 날씨에. 예, 어제 오늘도 지금 제가 새벽에 여기 아산에 오늘 새벽에는 제가 아산에 갔다 왔지만은, 아산에서 제가 켰을 때는 오늘 새벽에 추워가지고 껐습니다. 아예 그냥 이 선풍기가 아예 필요 없을 정도예요. 초저녁에 좀 추워가지고 더워가지고 좀 틀다가, 모기 때문에 틀어놓고 있다가, 예, 추워가지고 이제 모기도 안 달라들고 추워가지고 껐어요. 예.
뭐 바람 세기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저는 이거 뭐 바람 세기 이런 거보다 가장 중점 둔 거 이 엔진 모타, 모타가 부하가 걸리는, 아니면 모타가 마탱에 가가지고 소음이 이제 오래 나는가, 이것 때문에 제가 24시간 지금 집에서도 들고 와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동영상을 보여드렸지만은 집에서도 계속 켜고 있어요 지금. 집에서도 에어컨 켜고 있으면서도 얘를 지금 계속 켜고 있어요. 내구성, 엔진 내구성, 모타, 괜찮다는 거. 그리고 여기는 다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뭐 설명 다 드리려면 시간 상당히 가니까. 자, 판매 구매 링크는 댓글 상단에 보시면 되니까 댓글 상단에 구매 링크 보시고 들어가셔가지고 비교 한번 해보시고 지금 쓰는 거랑 비교도 한번 해보시고요. 여기 앞에 구매하신 분들 상품표도 쭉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독보적이다는 말 한마디 여러분께 던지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아직까지 노지는 조금 선선한 것 같아요. 뭐 새벽에는 조금 선선하긴 한데 지역에 따라서 이제 뭐 엄청나게 이제 더워지겠죠. 예. 뭐 무조건 필수 노지로 나간다, 캠핑을 간다, 등산을 간다, 낚시를 간다, 뭐 이렇게 간다 하면은 야외용 선풍기 하나 있는 거 없는 거는 제가 볼 때 거의 뭐 하늘과 땅 차이니까, 자, 비교도 한번 해보시고 가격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시고요. 예, 타 제품 비교도 한번 해보시고 여러 가지 성능이라든지, 예, 뭐 각도 조절, 뭐 위아래, 좌우 다 됩니다. 제가 아까 동영상으로 보여드리진 않았는데 다 되고요. 밑에 받침대, 이 받침대가 낮아서 뭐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은 카메라 삼각대도 연결이 되니까 카메라 삼각대 연결해 갖고 뭐 옵션으로 이렇게 더 편리하게 사용하셔도 돼요. 예. 자, 여러분들께 꼭 추천드릴 만한 거, 가격도 정말 지금 이 85,000원이죠. 가격 85,000원. 똑같은 이 11인치급의 제품 한번 비교, 가격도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여기도 이제 뭐 민물연구소님만을 위한 혜택 뭐 이렇게 해놨는데 더욱더 저렴하게 구매하시고요. 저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 엊그제 루어 관련된 릴, 낚시 판매자분도 한번 전화가 오셨는데, 제가 루어 판매하시는 그 릴 판매하시는 분도 땡처리를 한다고 하셔서 저한테 좀 협의를 왔어요. 근데 제가 알아 보겠다고 저도 연락을 안 드린 게, 아무래도 제 컨텐츠를 보시는 분들이 루어릴은 많이 안 보시다 보니까 그 판매자분한테도 사실 뭐 싸게 판매는 하지만은 그 판매자분한테도 뭐 좋게 이렇게 판매를 해드릴 수도 없을 것 같고요. 제가 또 루어릴을 가지고 와가지고 여러분들께 뭐 바로 이렇게 서로 판매자분도 좋아야 되고 구매하시는 분도 다 좋아야 되는데 뭔가 하나가 빠지고 이러면은 저는 안 합니다 그냥. 예. 이거는 근데 그런 거 없어요. 예, 판매자분이 잘 저한테 추천을 해주셨고요. 저도 테스트를 또 3주 동안 하면서 여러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상품이라서 추천하는 겁니다. 저는 뭐 이거 아니다 싶으면 그냥 안 해요. 예, 아니다 싶으면 안 하고, 저한테 전화 몇 번 걸어보신 뭐 판매자분들 아실 거예요. 제가 안 하면 그냥 안 하고 하면 한다는 거. 자, 들어오셔서 보시고요. 꼭 필요한 여름용 서큘레이터, 캠핑용 서큘레이터, 캠핑용 선풍기, 좋은 선택 되시기 바랍니다.